안녕하세요. 메이커 멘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CD보다 긴 문자열을 출력하는 실습을 진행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일육공이 엘씨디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일육공이는 두 자리씩 끊어서 열여섯 개의 문자를 가로열로 출력할 수 있고 두 개의 행을 출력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런데 만약에 스무 자 이상이라든지 스무 자보다 더 큰, 즉 열여섯 자의 문자보다 더 긴 문자를 출력하게 되면 잘리게 될 것입니다. 근데 이럴 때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면, 길을 가다가 네온 조명을 보실 때 물결처럼 이렇게 흐르는, 흐르면서 지나가는 문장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거와 같이 엘씨디도 마찬가지로 문자를 한 칸씩 한 칸씩 이동해 가면서 엘씨디에 한 번에 표현할 수 있는 문자열보다 더 긴 문자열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가령 다음과 같이 Hello 아두이노라는 문자를 처음에 출력하고 나서 왼쪽으로 한 칸씩 이동하게 되면 한 칸씩 사라지다가 이렇게 보이는 경우가 생기고요. 다시 오른쪽으로 흐르듯이 문자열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단계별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인덱스가 영부터 시작하는 거죠. 배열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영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열여섯 개의 문자를 출력하는 것은 십오까지 인덱스를 표현할 수가 있고요. 처음에는 모든 문자가 다 출력이 됩니다. 출력이 됐다가 scrollDisplayLeft라는 이 method는 Liquid Crystal 라이브러리에 있는 method입니다. 그래서 이 method를 호출하게 되면 한 칸 왼쪽으로 이동하는 거죠. 그러면 H라는 문자가 이제 가려집니다. 왼쪽으로 이동했기 때문에 가려지고 그 오른쪽에 있는 문자들이 한 칸씩 왼쪽으로 이동하는 거죠. 이동하고 이렇게 출력을 합니다. 그때는 한 번 호출한 거고요. 두 번째 호출할 때는 그 다음 문자인 E가 화면에서 벗어나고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것들이 한 칸씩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거죠. 이렇게 반복해서 열여섯 번 호출하게 되면 모든 문자가 화면에서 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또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하는 method, 즉 scrollDisplayRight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하면 그때는 한 칸씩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화면에 다시 나타날 것입니다. 네, 그럼 다음과 같이 회로를 구성하고 스케치 코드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작성한 회로를 복제해서 가져와 보죠. 옵션 버튼을 누르고 Duplicate 버튼을 누르면 기존에 작성했던 회로를 그대로 가져오고요. 코드를 작성해서 수정하는 방식으로 코드에 집중하겠습니다. 그러면 Hello 아두이노 하면 한 화면에 모두 출력이 됐었죠. 아래에 있는 내용을 지우고요. scrollDisplayLeft 함수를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LCD scrollDisplayLeft method를 하나 사용하면 예, 금방 사라지죠. 금방 사라지면서 계속 왼쪽으로 반복합니다. 예, 너무 빨리 사라지기 때문에 이 값을 delay 값을 줘서 흐르는 느낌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한쪽 방향으로만 계속 이동하면 어느 정도 끝까지 갔다가 다시 오른쪽에서 이렇게 나타나게 만들 수도 있고요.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 반복하게끔 만들려면 반복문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총 열여섯 개의 문자를 출력할 수 있으니까 열여섯 번만큼 왼쪽으로 이동하게 만들려면 for라는 반복문을 쓰면 되죠. 그래서 int i는 영부터 i는 십육보다 작을 때까지 반복하는 거죠. I 플러스 플러스를 하고요. delay 함수를 포함해서 문장이 두 문장이니까 블럭을 이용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열여섯 번 왼쪽으로 이동할 겁니다. 왼쪽으로 이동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다시 열여섯 번 이동하면 제자리로 되돌아오겠죠. 그리고 다시 루프 함수니까 처음부터 다시 실행하면 다시 왼쪽으로 하고 또 제자리로 되돌아오고 그걸 반복할 겁니다. 이번에는 라이트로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는 거죠. 그러니까 왼쪽으로 열여섯 칸 이동하고 다시 오른쪽으로 열여섯 칸 이동해서 원래 위치로 되돌아오는 게 목적입니다. 실행하면 정확히 돌아오고 다시 사라지고 되돌아오고. 네, 근데 바로 되돌아가니까 앞에 있는 문장을 잘 못 보죠. 그래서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반복하게끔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려면 열여섯 번 가는 게 아니라 두 배만큼 가면 되겠죠.
서른두 번 오른쪽으로 갔다가 그리고 나서 원래대로 열여섯 번 다시 왼쪽으로 돌아오면 제자리로 오겠죠. 그리고 다시 루프 함수니까 그 과정을 계속 무한 반복합니다. 이런 식으로 실행하면 왼쪽으로 이동, 오른쪽으로 이동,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전체 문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보다 더 긴 문장을 출력해보더라도 잘리지 않고 다 보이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그럼 이번에는 엘씨디보다 긴 문자를 출력하는 것을 실제 아두이노 보드에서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다음과 같이 아두이노 보드와 breadboard, 그리고 엘씨디, 가변 저항, 이백이십 옴의 고정저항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변 저항의 세 개의 단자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브이 제로 핀에 연결하면 되죠. 맨 왼쪽은 브이에스에스라고 표시되는데요. 그라운드에 연결하시면 되고요. 브이디디는 전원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알에스, 알더블유 이 핀을 연결하고요. 알에스는 십이 번에, 알더블유는 그라운드에, Enable은 십일 번에 연결하겠습니다. 데이터선은 디 사 번부터 디 칠 번까지 오 번부터 사, 삼, 이, 일 네 개 연결하고요. 백라이트 제어를 위한 애노드와 캐소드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회로를 다음과 같이 구성하고요. 아두이노의 스케치 코드를 업로드하기 위해서 컴퓨터와 유에스비 케이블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뮬레이터의 스케치 코드를 복사해서 아두이노 통합개발 환경에 붙여넣기 하고 툴 메뉴에 보드와 포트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문제가 없으면 코드를 업로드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과 같이 Hello 아두이노라고 하는 메시지가 왼쪽으로 열여섯 칸 움직이고 오른쪽으로 서른두 칸 움직이고 다시 왼쪽으로 열여섯 칸 움직여서 제자리로 되돌아온 다음에 그 과정을 무한 반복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세븐 세그먼트 기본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